와, 벤츠다. 오빠.
어?
요즘에 벤츠가 진짜 싸잖아요.
벤츠?
네.
뭐 벤츠 나름이지만 예전보다 확실히 많이 싸지긴 했지. 응.
저 그래서 궁금한 게요. 1,000만 원 이하에서도 벤츠가 나올까요?
1,000만 원 이하?
네.
뭐 벤츠가 1,000만 원 이하로 나오기야 하겠지. 근데 이제 어떤 벤츠가 나올 거냐, 이게 중요한데, 손님분들이 벤츠 모델을 보실 때 딱 보면 한 줄짜리 이렇게 주간주행등이 들어가잖아.
네.
여기에도 있네, 벤츠. 얘도 이렇게 한 줄짜리로 들어가잖아.
네.
이 헤드램프가 들어가면은 차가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 디자인으로 1,000만 원 이하에서 찾을지, 아니면 이 디자인이 들어가지 않는 완전 구형 바디로 1,000만 원 이하에서 찾을지, 뭐 이게 달라질 건데, 대부분 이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차는 1,000만 원 이하에서는 차가 거의 안 나오지. 근데 혹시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때는 세단이랑 SUV는 절대 불가능하거든.
어, 그래요?
그 이외 차종에서 보면은 혹시 가능할 수도 있어.
세단이랑 SUV가 불가능하면 가능성 있는 차는 어떤 거예요?
가능성이 있는 차?
네.
뭐 여기 서 있잖아 지금. A클래스잖아.
아, 네.
이거 뒤쪽이 지금 해치백이란 말이야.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런 모델들 혹은 뭐 B클래스처럼 RV 뭐 이런 모델들, 그런 차들 보게 되면은 이 주간주행등 한 줄짜리 들어가면서도 1,000만 원 이하에서 뭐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나올 수야 있겠지.
오. 그럼 오빠 우리 벤츠를 1,000만 원 이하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벤츠를 1,000만 원 이하에서?
네.
근데 아무리 A클래스, B클래스여도 얘네가 완전 무사고로는 그런 가격이 안 나올 거야. 단순 교환이 그래도 좀 있어야지 1,000만 원 이하로 나올 거거든. 그럼 단순 교환이 뭐 상관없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1,000만 원 이하에서 그러면은 뭐 이런 차를 보러 가는데, 가격이 아마 레이 정도 가격일 거야.
레이요?
저 정도 가격에서 한번 찾아보자고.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무려 벤츠의 A클래스라고 하는 해치백 스타일의 차량인데, 지금 벤츠를 저렴한 금액으로 한번 입문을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정말 저렴하다라고 느끼실 정도의 가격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여기 서 있는 캐스퍼 이런 모델보다 훨씬 저렴할 거고 웬만한 국산 경차 정도의 금액 정도밖에 하지 않아요. 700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고요. 외판 교환과 판금이 있기 때문에 평균 매물 가격보다 더 저렴한 차량이에요. 벤츠의 A클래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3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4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에서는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판금도 한 군데가 있는 차량인데, 교환 부위는 운전석 앞쪽 휀다, 그리고 조수석 앞도어, 뒷도어, 뒤쪽에 트렁크 이렇게 교환이 있고요. 판금 부위는 트렁크 아래쪽에 리어 패널 판금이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 A클래스 200 CDI 스타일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이 가격이 지금 700만원대라는 거를 감안을 해봤을 때 그렇게 구형 바디가 아니죠. 이유가 벤츠 모델들이 이 중간에 C클, E클, S클이 패밀리 룩으로 한번 나왔었잖아요. 근데 그 차량들이 나오면서 이 앞에 헤드램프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일자 주간주행등이 들어가는 모델들이 또 추가적으로 나왔었고, 이 헤드램프가 들어가지 않는 완전 구형 바디 모델들이 또 나눠지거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자 주간주행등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 대비 차량의 외관 디자인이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HID 헤드램프, 자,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블랙 바디요. 검정색 바디로 보실 수가 있고, 자, 타이어 tread는 약 한 60에서 70% 정도 남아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가 올라가는 등급이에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오늘 가격을 최대한 좀 낮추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실내외관에서 살짝 사용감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일단 중앙 센터 fascia 디자인은 이 당시 벤츠의 패밀리 인테리어로 보실 수가 있고, 실내에서도 원형 송풍구 그리고 돌출형 미디어 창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형 같은 느낌은 안 들고요. 시트는 이 두 가지 소재로 마감을 해주는데 사이드 쪽은 가죽이고요. 그리고 등받이, 엉덩이 쪽은 이렇게 패브릭 소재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 보실 수 있고, 버킷 시트이기 때문에 운행을 시작하신 다음에 살짝 스포츠성이 필요한 이 코너 같은 데서 몸을 딱 잡아주는 버킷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전반적인 체급이 그렇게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모델은 아니다 보니까 이 차량의 2열 공간성은 국산으로 봤을 때 i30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치백 모델이기 때문에 머리 공간은 충분히 나오지만 이 앞뒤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다 보니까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정도의 2열 공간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2열도 시트 마감은 똑같아요. 가죽 그리고 패브릭 소재로 이렇게 동시에 마감을 해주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1열은 살짝 사용감이 있지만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큰 사용감을 느낄 수가 없을 정도의 컨디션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이 부분은 확실히 좋죠.
일반 세단 라인업보다 트렁크를 훨씬 넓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여행용 캐리어 한 2개 정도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LED tail lamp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벤츠 모델들 중에서는 외관 바디가 리어 쪽에서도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는다, 이런 디자인 특징이 있고, 위쪽으로 순정 스포일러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등급 자체가 200 CDI 등급이다 보니까 경유 엔진을 사용을 하는 모델이에요. 뭐 환경 규제에는 걸리지 않는 엔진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차량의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고 차량의 공중 차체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가 않다 보니까 연비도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에요. 평균적으로 15km 정도 연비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 고속도로에서는 한 20km 넘는 훌륭한 연비까지 기대하실 수가 있는 모델인데, 벤츠가 요즘에 중고차에서 매물 가격이 저렴하다 저렴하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아도 700만원대에서 그것도 완전 구형 바디 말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준신형 바디가 잘 안 나와요. 가격으로만 놓고 보면 방금 지나갔던 모닝이랑 가격 차이가 크게 없다 보니까 벤츠를 누구보다 저렴하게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오토 라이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차량의 모드, DIS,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2만 9,269km, 아직 13만 킬로를 운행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자, 요즘에 벤츠 중고차 매물 가격이 저렴하다 저렴하다 많이들 이제 알고 계시다 보니까 접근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데, 아무래도 세단 라인업이라든가 SUV 라인업 인기가 조금 많은 라인업으로 보게 되면 아직까지 가격적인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1,000만 원 이하에서 탈만한 벤츠 해치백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이 차량 가격은 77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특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